아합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본문 가운데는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가 역시 뭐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아합 왕 앞으로 어떤 일들을 행할 것인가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미리 맛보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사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사왕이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오래 긴 통치 기간 가운데 이제 왕들이 바뀌어지는 상황에서 지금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오므리에 대한 이야기도 이십육 절 말씀, 어제 읽었던 이십육 절에 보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오므리에 대한 이야기도 어, 역시 하나님을 노하시게 한 인물이었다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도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므리, 아버지 오므리 왕보다 더 심히 예, 그 하나님을 노하시게 했다라고 했는데 왜 그러냐? 그것은 앞에 나와 있는 삼십이 절, 아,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바알을 섬겨서 예배하였다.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아세라 상을 만들었다 라고 하는 것이 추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므리 왕이 했던 것보다 그 아들 아합이 행했던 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삼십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그 이전에 어떤 사람보다도 악을 더욱 행하였다. 악을 더욱 행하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강, 그 악한 왕이 세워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에게 선고되었던 심판 예언이 그의 아들 나답 때 이루어져서 그 왕조가 막을 내렸고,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바아사 왕조 역시 그 아들 엘라 때 끝이 났고, 이렇게 왕조가 계속 바뀌어가면서도 왕들은 경쟁이라도 하듯이 이전에 행했던 왕들의 어떤 악한 모습보다 더 악한 모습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는 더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합은 그 아주 그 정점을 찍는 사람이었습니다. 아세라상을 만들고 바알을 섬기는 동시에 두 가지를 하는 그런 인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럴 때에 하나님은 또한 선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악이 성행해질수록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알게 하십니다. 아, 마치 이것은 예를 들면 그런 것과 같습니다. 이 선교하시는 해외, 특별히 해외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이 해외 선교를 하는 그 현장에서 느끼는 하나님하고 예, 다시 본국에 돌아와서 느끼는 하나님하고 차이가 좀 있어요. 똑같은 하나님인데 거기서 느끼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왜냐하면 그 선교지가 만만치 않거든요. 여러 가지 영적 상황이 좋지 않고 경제적인 삶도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서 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제 피부적으로 느끼는 거죠. 영적으로 뿐만 아니라 피부적으로 느끼는 삶을 삽니다. 물론 한국에 돌아와서도 그렇기도 하지만 현, 선교지에서 느꼈던 하나님보다는 좀 덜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왜냐, 왜 그럴까? 그것은 영적 전쟁 가운데 거할 때는 더 분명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예, 그렇지 않은 예, 경우에는 살아계시긴 한, 살아계시긴 한데가 아니라 살아계신데 그걸 살아계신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히 어떤 그 영적 분위기 속에 있을 때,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는데 아무 그런 특별한 일들이 없는 일상을 살아갈 때 사실 그 일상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걸 잘 모르고 살아, 살잖아요. 그냥 평범한 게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어려움에 처하면 어 그때가 참 어, 좋았을 때였어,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오늘 본문에도 아합이 특별히 더 하나님 앞에 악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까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대가 되는 건데, 그건 이제 그걸 모르면 예, 아, 하나님이 예, 왜 그러냐라고 하지만 실상은 강력한 어떤 그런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도 어, 강하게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려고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 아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모습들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어떤 왕보다도 더 심히 하나님을 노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에서 살펴보듯이 너무 안타까운 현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삼십사 절에는 더 분명한 사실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여리고를 건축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 평범한 모습으로 볼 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무너진 여리고를 다시 세웠다라고 하는 것은 누가 볼 때에도 잘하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잘하는 일들이 일들 속에 아들을 잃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히엘이 예, 터를 쌓을 때 예, 그 맏아들이 예, 죽었고요. 성문을 세울 때 그 막내 아들 수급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 일이었는데 왜 이렇게 그 두 아들을 잃게 되었을까? 그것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하나님이 무너뜨리신 곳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너뜨리셨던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곳을 세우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셨던 건데 그걸 몰랐던 거겠죠? 그걸 알았다면 그걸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모르고 했던 일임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 성경은 그 말씀이 살아있어서 모르고 행했던 사람에게도 적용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알던 모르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임하였었는데 그 말씀이 그대로 역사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들, 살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알든지 모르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그대로 역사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이 생명력 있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말씀 자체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 말씀이 어떻게 선포되느냐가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어, 그러면 사실은 어쩌면 어, 이제 조금, 아니, 조금이 아니라 좀 다른 차원이지만 말에 대한 권세라는 것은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은 하나님이 하셨던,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 일들이 그냥 그대로 다 이루어졌죠. 어, 그리고 사람이 하는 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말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어떤 말을 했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말이 예, 할 수만 있으면 이렇게 좋은 쪽으로, 예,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어, 말이 이, 이렇게 이 선포되어지기를, 예, 발설이 되기를, 어, 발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여러분의 말이 예, 운동력 있게 움직일 수 있는 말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뭐 미안합니다, 뭐 이런 평안하십시오 라고 하는 뭐 일상적인 우리가 하는 뭐 우리 예배 시간에 하는 일상의 어떤 그 얘기, 이야기이지만 그 말이 그대로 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세상 속에 흘러가고 그대로 되어지는 은혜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예, 그 말로 그치지 아니하고, 세상의 사람들은 말해도 그냥 아, 이거 안 지킬 건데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야 하는 그런 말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말은 어떤 말이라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권세가 있는 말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기도, 그리고 우리가 하는 말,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